오늘은 재의 수요일, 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사순절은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고백하고 겸손하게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의 죄를 모르면 죽음도 알 수 없고, 그렇다면 우리는 진정한 부활과 구원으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죄라는 단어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죠. 여러분 혹시 죄 좋아하세요? <laughs> 안 좋아하세요? 이것은 어, 요즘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 보수적인 교회들이 교인들에게 죄인의 굴레를 덮어 씌우고 그들을 지배하는 어, 이런 방식이 문제가 됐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뭐 죽을 수밖에 없었던다, 혹은 벌레 같은 나, 이렇게 자신을 헐뜯는 방식으로 신앙을 해왔습니다. 또 진보적인 교회 안에는 어, 이 교인이 구원을 받아야 하는 대상뿐만 아니라 이 구원에 동참하는 주체적인 성격이 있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어, 전통적인 죄로는 거부되기가 쉽죠. 그리고 영화 밀양, 예, 유괴되고 살해된 피해자 어머니의 삶은 망가지고 있는데 하나님께만 용서를 받아서 새 사람이 됐다고 말하는 그 가해자의 모습을 통해서 한국교회의 실상을 고발했죠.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영화 밀양이 쐐기를 박았습니다. 결국 죄와 용서 이런 단어들은 진보적인 교회에서 이제 이해하기 힘든 단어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이것을 넘어서야 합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밀양의 콤플렉스 안에 갇혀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죄라는 단어를 지우지 말고 오히려 그 죄를 바르게 이해하고 우리가 사용을 해야 하겠습니다. 진보적인 사람들은 이 권력과 기득권에 대한 비판을 해야 할 때가 비교적 많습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예언자적인 성향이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어떤 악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 가장 위험한 것은 그 악이 사실은 나에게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간과하는 것일 것입니다. 내로남불이라고 하죠. 어떨 때는 우리 진보의 티보다 저쪽 보수의 티가 훨씬 크다고 호소해보지만 그 설득력은 점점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진보는 정치 쪽이나 교계 쪽이나 점점 힘을 잃게 되었습니다.
오늘 예수께서는 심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남을 심판해서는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대학 시절 저는 이 본문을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늘 타인 혹은 국가나 어떤 구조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심판하고 비판하는 자리에 서야 했던 진보였기 때문입니다. 이 본문을 이용해서 괜히 나라 탓, 교회 탓하지 말라는 그 보수교회 훈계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 본문이 바리새인들에게 하시는 예수의 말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신학, 어, 신학자들 사이에서도 어, 이 말씀이 지금 바리새인들한테 하는 것이냐 아니면 제자들에게 하는 것이냐 이런 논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뭔가 제가 비판하는 입장에서 좀 자유로워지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이건 바리새인들한테 하는 얘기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석했을 때는 저는 언제나 저 말씀 속 예수님의 그 말씀 속 비판의 대상에서 비교적 자유로울 수 있으니까요. 그 자유 안에서 늘 권력층과 사회 구조를 비판했습니다. 그 대상에 당연히 나라는 개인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어딘가 부끄러운 것은 그렇다면 나는 잘할 수 있겠는가? 이 질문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대학원 채플에 초청되는 설교자들, 그 목사님들의 설교는 어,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교회 가면 신학 공부 다 필요 없다. 그래서 신학 공부를 하지 말래요. 하나님 말고 담임 목사님께 충성을 해라. 이게 신학교에서 할 말은 아니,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외에도 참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진보적인 신학생 친구들은 저와 함께 다리를 꼬고 앉아서 그 설교자들을 욕하기에 바빴습니다. 매일 욕을 하다 보니 이제 설교자가 숨만 쉬어도 <laughs> 올라와서 숨만 쉬어도 저 자식 저런 얘기 할 거야 이런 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가운데에서 저와 이 무리를 한번 돌아봤습니다. 그러다가 저들을 향한 이 신학생들의 비판에 스스로 자기가 넘어질 때가 있는데, 그럴 때면 나는 아직 전도사니까 괜찮다는 농담 섞인 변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진보 안에서 보수를 깔보며 그 으스대는 이 신학생들, 저를 포함한 이 무리가 그리 건설적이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저 목사가 그렇게 틀렸다면 무엇이 옳은 것인가? 나는 내가 생각하는 올바름을 설명하고 설득할 자신이 있는가? 그러면 나는 저 본문을 갖고 저 사람은 저렇게 설교하는데 나는 어떻게 설교할 것인가? 만약 이 학생들을 저 단위에 세운다면 저들은 저렇게 다리를 꼬고 욕한 만큼 잘할 수 있을까?
그때부터 저는 욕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어요. <laughs> 욕을 안 한 것은 아닙니다만 적어도 저 본문으로 제 설교를 만들어 보면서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그럼 나는 저 사람은 이것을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것이 문제라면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하는가, 이런 것을 연습하, 연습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저는 이 단 위에서 예언자적으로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하고 있지만 그 비판은 언제나 동시에 저를 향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메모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전에 있었던 교회에서 일할 때에도 계속 설교, 담임 목사님 설교를 계속 메모하니까 어, 굉장히 훌륭한 전도사라고 칭찬을 <laughs> 받았는데 사실 거기에는 그 비판하는 내용과 어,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동시에 담겨 있었죠. 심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남을 심판해서는 안 된다. 이 마태복음의 말씀은 바리새인들이 아니라 일차적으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아니, 이 예수의 말씀은 사실 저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또 우리 새민족교회에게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께서 남의 눈 속에 티는 보면서 어, 내 눈 속에 들보를 보지 못하느냐 하셨습니다. 들보는 이 집을 세우는 커다란 그 서까래라고 하죠. 예. 티는 작은 것이고 들보는 큰 것입니다. 간혹 우리는 내 눈에 있는 것이 티고 당신 눈에 있는 것이 들보라고 저울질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오늘 그 반대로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수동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또 진정 구원에 동참하는 그 진보적인 담론 안에서의 그 구원의 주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우리 안에 들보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눈 안에 들보를 먼저 빼내야 더 잘 볼 수 있잖아요. 더 세상을 또렷하게 볼 수 있고 타인 또한 더 확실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재수요일부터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 깨끗한 눈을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다른 이의 티도 우리가 빼주고 그 구원의 주체가 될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에 동참하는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올해 사순절에 이 교회와 세상을 바라보는 동시에 나 자신을 돌아봅시다. 우리가 진실을 위한 싸움의 주체라면 스스로 진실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평화를 말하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어디서나 평화를 이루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정의를 말한다면 나 자신부터 정의로운 사람이어야 합니다.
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나의 들보를 먼저 들춰내는 이 겸손한 사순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더욱 떳떳하고 의로운 예언자가 되어서 이 세상을 더욱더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다 함께 묵상하겠습니다.